에도 굉장히 그런 변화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사실상 이제 그 분야의 진료진과 만나서 한번 상담을 해보아요.
31일부터 이제 딱
아, 뭐 내일이면 괜찮아지겠지.
잘 볼 수가 있을까요? 어떨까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제가 23년 동안 MBC를 다니다가 이제 회사를 나와서 700 커뮤니케이션즈라고 거기에서 이제 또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일단은 제일 건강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래서 저도 약간 좀 낙관적인
굉장히 과학적 근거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분들 중에 이제 40, 50대 되면은 병원 가기도 되게 무서워하고 싫어하시잖아요.
20, 30대하고 달리 40, 50대가 되면은 여러 가지 질병의 위험도가 상당히 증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어떤 신호가 오면은 괜찮겠거니 하지 마시고 병원에 꼭 방문을 하셔가지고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려움 없이 병원 찾아야겠군요.
그냥 지나가도 좋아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학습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 뭔가 발견된다. 어떻게 보면 좋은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단구가 될 것 같아요.
김완태 아나운서님만의 그 건강을 지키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정신적인 부분이 육체적인 부분까지 지배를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스트레스를 받지 말자. 저희 이제 조직에 몸담고 있다가 나오니까요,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아, 스트레스 안 받는 게 건강 관리하는 데 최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합니다.
이 상황은 사실 일시적인 위기의 대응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취미생활 같은 거 갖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의학 정보가 너무 많이 넘쳐나는데 그래도 그 정보들 중에 이런 것만 잘 지켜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모두가 알지만 지키지 못한 것들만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운동, 예.
식단 관리 철저하게 하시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최소화할 수 있어야 되는데 술이나 담배와 같은 기호식품에 의존하시는 것은 피하셔야 됩니다.
식단 관리.
단백질이나 지방의 섭취를 늘리는 건데 섭취하는 칼로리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